머리 때려, 머리 때려.
오, 잡겠다, 잡겠다.
아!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난 죽겠다, 난 죽겠다.
오케이, 오케이.
야!
빨리 저 하트 먹어, 하트, 하트.
야, 내 피 봐라, 이씨. 잠깐만, 내가 니한테 템을 줄게. 필요한 거.
오케이.
요거. 잠깐만.
어.
그 다음에 그냥 니한테 필요하진 않은데 나온 거.
이건 뭐야? 되게 세 보이는데?
살짝 세.
세.
이거, 이거, 이거 라이프 프루츠 먹어라.
아, 오케이. 그럼 케이오 캐논은 그냥 덧 버릴게.
어.
훨씬 더 센 걸 얻었어.
이제 몇 번, 몇 번 더 잡자.
아, 계속 잡을 수 있어?
이거 나한테 어, 소환할 수 있는 게 세 개 있어.
오케이.
나? 빨리 그냥 순삭해버리고. 아프다, 나 아프다, 나 아프다. 골렘은 나도 아파. 너무 아파.
요요 좋다.
아, 아파.
야, 니피 별로 없다.
자, 나 진짜 갈 거야.
어그로 내가 한번 끌어볼게.
내가 억울해. 응. 아!
좋아.
줄게. 나온 거 줄게.
사실 나도 템창 이제 별로 없어. 음,
그 다음에 고급 포션 줄게.
고급 포션. 어, 야, 다이너마이트 버려도 되냐?
아, 버려, 버려, 버려. 필요가 없어, 필요가.
이게 고급 포션. 음. 오케이, 됐어.
잠깐만, 나 이거 타임, 나 소설어로 바꿀게. 아, 피업이 안 되니까 너무 힘들다, 이거. 잠깐만, 템 어딨어? 바꾸고, 바꾸고, 바꾸고. 됐다, 간다이.
야, 근, 오케이.
간다?
어. 양, 양,
어, 피움 만세, 피움 만세, 피움 만세.
양. 에이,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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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치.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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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조져, 조져, 조져.
됐어.
오케이.
먹어. 착 먹어.
쭝. 어.
야, 이 소설어가 편하네.
빰 버리고.
사실 마지막은 네가 소환해라. 자,
오케이. 이걸 어떻게 하면 됩니까?
저기 가서 우클릭하면 되는데 잠깐만 있어봐. 우클릭해. 해해해. 아니, 아니, 거기 말고 여기.
따. 아, 여기. 미안해.
어.
됐어.
아워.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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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치.
그죠, 그죠. 와, 소설어인데 몸빵하고 있다. 이거 나중에 이모까지 네가 나중에 몸빵해라. 응. 아, 죽겠어연, 죽겠어연, 너무 아파연. 잡아서연.
빠른데? 다 잡았니?
내가 니한테 템 줄게. 오, 야.
어.
전설의 곡괭이. 픽소.
어. 드릴보다 좋니?
그게 모바일에서는, 모바일에서 제일 좋은 곡괭이.
그럼 이 드릴보다 좋은 거야?
아이, 그냥 훨씬 좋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끝났다. 이제 우리의 발전은 여기까지가 끝이다.
아, 그럼 난 이제 엔딩 봄.
그리고 이 맵에 이제 우주선 올 거거든.
어. 어.
<laughs> 그 우주선이 오면은 진짜 너무 세.
아, 이거 캐줘.
그래. 그거 엄청 빨라.
상자 있어, 여기. 음, 쓰레기. 그럼 이 던전도 삼 사 끝난 거네.
어, 일단은 집으로 가서 내가 간단하게 상황 설명만 하고 끝내자.
오케이.
자, 이제 내가 골렘을 잡았으면 이제 우주선이 뜰 거야.
어, 어.
만약에 어디를 갔는데 얼- 초록색 우주선이 있어.
응. 응.
내가 지금 달고 있는 우주선 같은 거 있잖아.
어, 어,
그런 게 살짝 왔다가 빨간색으로 변해.
어. 어.
네, 빨간색으로 변하고 없어지기 전에 네가 잡아야 돼. 만약에 못 잡으면 우주선이 와.
어.
근데 얘네들이 너무 세.
어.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살짝 실수한 게 뭐냐면은 네가 템에 비해서 지금 발전을 못했단 말이야.
발전?
어, 네가 지금 아니 아니 갑옷, 무기.
집 이런 거? 아, 갑옷. 무기.
네가 뭐야 뭐야?
음, 맞아, 맞아, 맞아. 야, 고블린 왔어.
어, 고블린이네. 고블린 잡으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어. 오케이. 오, 오른쪽에서 왔대.
잠깐만.
아직 근처에 적 안 왔어. 천천히. 나 알림 표식이 있어가지고.
됐다. 그러면 네가 지금 할로우 셋이잖아?
어. 어.
<clears throat> 그걸로는 택도 없어.
오케이.
걔네들이 어느 정도냐면은 내가 지금 딱정벌레 셋을 입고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응.
네 그거 다음이 녹조류야. 녹조류 다음이 거북이야.
어.
거북이 다음이 딱정벌레야.
어.
근데 택도 없어.
택도 없어.
어, 택도 없어. 그래서 니는 지금 그걸 입고 있는데 그래 되면은 못 버틸 거야.
어.
나도 못 버텨. 근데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어쩔 수가 없다. 그 니가 내가 올 때까지, 내가 와서 니 템 파밍을 해줄 때까지 새 맵에 있던가 이랬다.
어. 어. 하지 말까?
어, 만약에 그게 뜨면 말이야.
아, 오케이. 아, 그냥 나가 있으면 된다 이거지?
어, 그리고 가끔씩 니 혼자 이거를 할 거잖아?
어.
아니, 자주 해야 돼.
어.
그러면 녹조류를 자주 캐놔.
오케이.
그리고 거북이 많이 잡고. 적어도 거북이 셋은 입어야 돼, 니가.
거북이. 거북이는 어디 가면 있지? 그냥 돌아다니면 있냐, 동굴에?
정글에.
정글에?
어, 정글에 거북이가 있어.
그럼 주 활동 무대는 정글이겠네?
그렇지. 정글에서 캐면서, 야, 이거 가져라, 이거 가져라. 자, 이거 많이 캐놔.
어, 이거 녹조류겠지?
어, 그게 녹조류야.
야, 나 드릴 버린다?
응, 그래 버려. 그냥 없애버려.
오케이. 어, 녹조류 많다.
<coughs>
야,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
그 웬만해서,
펀치 펀치. 응.
웬만해서 내가 추천하는 거는 니는 녹조류 셋은 웬만해서 입지 마라.
아, 건너뛰라고?
그까지 입으면, 어, 그까지 입으면은 너무 그거야.
응.
느리죠.
오케이.
그래, 니는 빨리 녹조류 아껴뒀다가 거북이를 잡아. 그럼 거북이를 열 마리, 스무 마리 잡다 보면은 거북이 등껍질을 준단 말이야.
어. 어.
아몬드 같이 생겼어.
응, 응.
그거 세 개를 모아. 그리고 녹조류 주개 있잖아.
어.
오십사 개가 필요해.
오십사 개.
어, 주개.
응.
그러면은 거북이 셋을 입어. 그 정도는 돼야 어느 정도 좀 버틴다. 어우,
그러면은 녹조류랑 거북이 등껍질 사냥이 하면 되겠네.
그렇지. 어? 뭐가 떴다? 뭐지 이게?
너츠야, 매우 신기한 화, 활이 떴어.
어. 어디, 어디, 어디?
데미지가 오십일이야.
오십일? 좋은 거야?
모르겠다. 나도 이거.
이번엔 또 뭘 버릴까? <laughs>
어, 이게 뭐야?
또 이거 할래?
<laughs> 빨리 한번 보자. 어.
나 그거보다 더 좋은 거 있거든.
와, 데미지 구십일이네.
나 이거, 이거 백오짜리야, 백오짜리.
와.
갓델리 떴어, 갓델리.
아, 진짜?
어, 갓델리. 근데 활은 어디 갔냐? 여기 있다. 야, 이 양초 같은 건 또 뭐니?
그거 칼이야.
칼이야? 아, 칼이야?
던져봐.
어, 잠만, 나 이 템 좀. 정수도 이제 저기다 놔두고.
네가 지금 만두보다 그 클리어가 빠르다.
어, 아, 그렇지, 템이 거지지.
근데 발전이 느리다. 그렇지. <clears throat> 그,
아씨, 화, 야, 화살 있냐?
아, 있음 줘, 있음 줘. 열 몇 개 있다.
하나만. 조금만 줘봐. 한번 써보, 쏴보긴 할게.
이렇게 싸봐라.
음.
음, 그게 화살에 마법 힘 같은 거 부여해서 쏘는구나.
어, 근데 데미지가 오십이밖에 안 돼.
그러게. 차라리 메가샤크가 나을걸.
음. 줄까? 할래?
이 미친놈?
이건 뭐야? 마나총, 마나 쓰는 거네? 히트레일에. 야, 사거리, 사거리 길다.
그래서
어.
데미지가 몇입니까?
데미지 육십일입니다.
쓸만합니까?
사거리가 길어가지고 대규모 웨이브 때 되게 편할 것 같아.
하, 그러면 쓰세요.
그냥 평지에서 이거 짱짱짱짱짱. 야, 어디까지 가나 한번 봐봐. 여기서 쏴볼게.
오케이, 있어봐. 내가 지금 네가 심어놓은 나무에 있어.
가?
오, 잠깐만. 훨씬 멀리 갔는데? 더 써봐. 마나 충전하고 있어. 어?
또 쏴?
어디까지 오냐면은,
어. 거기 그냥 서, 거기 서 있어봐. 이백육십팔 이스트. 뭐야, 어디 어디 있어? 존나 긴데? 여기?
아니, 여기까지 와.
아, 막혔어?
어, 여기까지 와서 막혔어.
맵 돌면, 야, 나 하늘에 올라가서 한번 밑, 하늘 밑으로 한번 쏴볼게.
어쩌면 이거 맵 돌변기 아닐까?
수직으로, 수직으로 몇 발 계속 쏴.
어, 너, 예를 들어 뭐 너프 전에 럭스궁 같은 그런.
아, 어.
야, 여기서 밑으로 한번 쏴볼게.
음, 너무 수직으로 쏘지 마라.
가니? 안 가?
안 와.
아, 그까지 안.
계속 쏴봐, 계속 쏴봐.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거기 잠깐 서 있어 줄래?
잠깐만. 어, 내가 위치 기억해놨다.
여기가 위 팔백사십이거든? 여기?
응.
여기가 사백육십. 대강 사백 칸 이상,
와우.
사, 사백 칸 정도 간다 보면 되겠다.
저게 저래 멀어? 야, 그럼 나도 봐줘, 나도. 나 이거, 이거.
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자, 쭝쭝쭝쭝쭝쭝쭝쭝쭝. 되게 괜찮은 무기 같아, 이거.
나 여기가 아까 우리가 와이번 잡던 데다. 쏜다?
어. 어, 왔어. 잘 와.
글로 간다고?
되게 잘 와. 얘들 막 띵가 놀고 있어.
지렁이가 아니고 이거 창이 왔어?
어, 창 커다란 게 왔는데?
와. 나 저 맨 끝에서.
아마 걔는 사, 사거리 무한 아닐까? 그거 정도면.
와. 대단해. 어, 일단은 오늘의 우리 일정은 끝났습니다.
오케이. 일단 난 잠시 녹조를 설치하러 가야겠어.
오케이. 녹조를 빨리 설치하자. 내가 캘게, 네가 설치해라.
오케이.
거기 아니야, 임마.
아, 아니야?
상자 옆이야, 상자 옆.
미안해. 지옥 갈 뻔했네.
<laughs> 오, 많이 자랐다. 야. 어, 뭐야?
왔어요.
야, 미스릴이 여기 자랐는데?
어? <laughs> 그게 뭐야, 씨. <laughs>
미스릴이 여기 자랐어. 머드, 니 머드 갖고 왔나?
머드. 어, 구백구십구 개?
와. 그러면 내가 캘게. 니가.
빈 거 채울까?
응. 그래, 촛불도 박아줘. <clears throat> 야, 많이 자랐다.
고, 고. 엄청 집중해서 캐야 된다. 내가 녹조를 비운 데 내가 캐, 내가 넣을게. 됐다. 싹 다 깼다. 일단 니한테 줄게.
오케이.
먹었지?
어. 근데 녹조류는 거북이 등딱지 녹조류 몇 개 필요하다고?
스물아홉.
마흔, 오십.
녹조를 두 개가 오십네 개 필요해.
아, 두 개가. <laughs> 어.
어, 두 개가.
야, 이거 또 자랐다.
어마어마하지? 오케이, 캐, 캐. 자, 됐어. 니한테 줬어.
오케이.
올라가서 니 상자에, 어, 넣을 거 좀 넣고 끄자.
미친. 여, 여섯 개나 필요하네.
와, 있어봐. 몇 개 만들었어?
여섯. 지금 열한 개 있어. 내일은 창고 정리해서 창고 좀 옮겨야겠다.
넣고, 잠깐만. 어, 됐다. 끝났다. 열심히 했다.
어, 수고했어.
아, 오늘 엄청 많이 잡았어.
그러니까 나 엄청 많이 성장했어. 미래를.
니 거북이 무조건 입어야 된다. 거북이 없으면 못 버텨.
오케이. 오케이. 거북이면 버틸 순 있는 정도인가 보네.
어. 아, 그리고 만약에 우주선 오잖아.
어.
그냥 내 올 때까지 이거 이 맵 버려.
나가?
어.
오케이.
새 맵에서 살고 있어라.
오케이, 오케이. 수고했어요. 너츠티비 너츠튜브 테라리아 또리랑 함께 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수고했습니다.